안녕하세요. 실전 투자자 라상입니다. 투자자들의 성향에 따라서 손실을 어느 정도 견딜 수 있는 분도, 손실과 변동성을 최소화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은행이자보다는 훨씬 수익률도 높으면서 손실과 변동성이 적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포트폴리오의 이름은 단순화된 영구 포트폴리오라고 하는데요. 설명에 앞서서 현재 한국은행 기준금리부터 보시면 현재 기준금리는 1.25%로 아마도 올해 2월에는 1.5%로 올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를 1.5%라고 하면은 은행 예적금 금리는 많아야 3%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소개할 포트폴리오는 예적금 금리로 예상되는 3%보다는 장기적으로 훨씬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포트폴리오는 단순화된 영구 포트폴리오인데요. 우선 단순화된 영구 포트폴리오는 해리 브라운이 고안한 영구 포트폴리오를 조금 더 단순화시킨 포트폴리오입니다. 원래의 영구 포트폴리오에는 현금이 25%, 장기 채권이 25%인데 이를 모두 미국 중기국채 50%로 변경해서 단순화시킨 것이고, 단순화된 영구 포트폴리오의 전체 구성을 보시면 금에 투자하는 GLD ETF의 25%, 미국 전체 주식에 투자하는 VTI ETF의 25%, 미국 중기국채에 투자하는 IEF ETF의 50%를 투자하는 포트폴리오입니다. 금에도 25%나 투자하고 있어서 시장이 안 좋을 때 rebalancing을 해서 하락률을 방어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네요. 또 분기별로 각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rebalancing도 하고 배당금이 1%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 그 배당금도 모두 재투자하는 것으로 설계했습니다. 그 다음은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와 SPY ETF에 100% 투자하는 것을 비교해봤습니다. Backtesting은 2005년부터 2022년까지 18년간 진행했고, 포트폴리오 1이라고 적혀있는 것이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 그 아래 SPDR S&P 500 ETF라고 적혀있는 것이 SPY ETF입니다. 우선 첫 번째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2005년에 10,000달러를 투자한다고 가정했을 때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는 2022년에 33,438달러, SPY ETF는 51,930달러를 받게 됩니다. 이 부분만 보면은 SPY ETF가 더 우수하다고 할 수 있고, 그 다음 CAGR인 연평균 수익률을 보시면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7.32%, SPY ETF는 10.12%로 SPY ETF가 더 우수합니다. 그 다음은 MDD로 고점 대비 하락률을 의미하는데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는 마이너스 13.92%, SPY ETF는 마이너스 50.80%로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더 안정성 측면에서 우수하고, 샤프 지수는 높을수록 안전한 것을 뜻하는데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0.91, SPY ETF가 0.65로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역시나 더 안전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소르티노 지수로 높을수록 초과 수익률을 의미하는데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1.57, SPY ETF는 0.97로 시장 수익률보다는 연단위로 봤을 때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더 우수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전략을 같은 그래프에 그려서 비교해 봤는데요. 우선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던 2008년 수익률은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마이너스 0.58%, 스파이 ETF가 마이너스 36.81%로 역시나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수익 방어 측면에서 우수했습니다. 이후 상황을 보더라도 스파이 ETF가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따라잡는 것은 2015년으로 7년 만에 따라잡게 되었고, 그 다음 2018년의 상황을 보시면 이때는 미중 무역전쟁이랑 금리 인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는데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마이너스 0.79%, 스파이 ETF가 마이너스 4.58%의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마찬가지로 수익 방어 측면에서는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더 우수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2022년까지의 스파이 ETF의 수익률이 월등히 좋았는데 상승 추세에서는 스파이 ETF가 좋고 잃지 않는 투자를 하기에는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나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와 자산 배분의 정석인 레이 달리오의 All Weather 포트폴리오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testing은 ETF 상장 시점 때문에 2007년부터 2022년까지 진행했고, 포트폴리오 1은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2는 All Weather 포트폴리오입니다. 첫 번째로 수익률을 보시면 2007년에 $10,000를 투자했다고 가정했을 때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는 28,107달러, All Weather 포트폴리오는 31,315달러로 All Weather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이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CAGR인 연평균 수익률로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7.09%, All Weather 포트폴리오가 7.86%로 All Weather 포트폴리오가 더 우수하고, MDD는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마이너스 13.92%, All Weather 포트폴리오는 마이너스 12.20%로 안정성 측면에서도 All Weather 포트폴리오가 더 낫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샤프 지수를 보시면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0.91, All Weather 포트폴리오가 0.95로 높을수록 안전한 것을 뜻하는 샤프 지수는 All Weather 포트폴리오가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소르티노 지수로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는 1.56, All Weather 포트폴리오는 1.52로 연간 시장 수익률로 봤을 때에는 초과 수익률 측면에서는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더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표준 편차를 추가로 해서 보시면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6.94%, All Weather 포트폴리오가 7.46%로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이 더 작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 18년간의 차트를 보시면 우선 파란색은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 빨간색은 All Weather 포트폴리오인데요. 2008년에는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이 마이너스 0.58%, All Weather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은 1.62%로 이 상황에서도 플러스를 기록했던 All Weather 포트폴리오가 놀랍습니다. 또 2018년도를 보시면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마이너스 0.79%, All Weather 포트폴리오가 마이너스 2.48%로 이번에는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더 수익률 측면에서 우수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포트폴리오 간의 수익률이 차이가 나게 된 것은 2017년 이후부터로 주식 비중이 상대적으로 All Weather 포트폴리오가 조금 더 높아서 이 최종 수익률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앞에서 했던 backtesting을 바탕으로 어떤 사람에게 어떤 전략이 더 적합한지를 생각해보면 우선 손실을 충분히 견딜 수 있으시다면 그냥 스파이나 QQQ ETF에 투자하는 것이 나아 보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앞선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NTXX ETF에 투자하는 것이 더 수익률도 높고 안정성이 높아서 저 같으면 NTXX에 투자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실을 최소화하고 싶지만 어느 정도 수익률도 보장되어 있고 약간의 변동성도 견딜 수 있으신 분이라면 all weather 포트폴리오가 나아 보이네요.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all weather 포트폴리오를 이기는 것이 정말 어렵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끝으로 손실도 싫고 변동성도 가장 적으면서 은행보다는 나은 수익률을 받고 싶으시다면 이번 영상의 주제인 단순 영구 포트폴리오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무엇이 맞다고 말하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각 투자자별로 상황에 맞춰서 투자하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